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나왔습니다. 환호가 터지고 있는 이 현장, 우레와 같은 박수와 목소리가 터지고 있습니다. 자, 포옹을 하고 서왕진 대표와 김선민 권한대행이 앞에 서고 있습니다. 자, 발언을 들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예. 조금만, 예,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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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예, 예. 예, 조금만 조용히 해주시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먼저 헌법적 결단을 내려주신 이재명 대통령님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사면 복권을 위해서 탄원을 해주신 종교계 지도자분들, 시민사회 원로분들, 전직 국회의장님들, 그리고 국내외 학자 교수님들께도 인사드립니다. 저의 사면에 대해 비판의 말씀을 해주신 분들에 대해서도 충분히 존경의 마음으로 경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의 사면 복권과 석방은 검찰권을 오남용해온 검찰 독재가 종식되는 상징적 장면의 하나로 기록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창당 때부터 지금까지 삼 년은 너무 길다, 검찰 독재 정권 조기 종식을 내걸고 윤석열 정권과 싸워왔습니다. 윤석열 일당은 내란이라는 반헌법적 폭거를 일으켰지만 국민에 의해서 격퇴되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러한 국민들의 투쟁, 저항의 산물입니다. 국민들의 주권